한동안 맛동자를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스튜디오를 이사 왔습니다. 요리하면서 나오는 연기들, 뭐 이런 기름튀임 이런 것들이 솔직히 맛동자한테 그렇게 좋을 것 같지 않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저 혼자 쓰는 사무실을 구해버렸습니다. 좀 안타깝긴 합니다. 이 사람은 뭡니까? 바로 자장면이지 않습니까? 현 유일 미슐랭 쓰리스타 셰프님이신 강민구 셰프님 책에 된장 짜장면 레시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애호박과 양배추 들어간다는 게 조금 특이합니다. 양파 반 개, 양파 미디움 다이스, 애호박 반 개, 얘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크기의 다이스로 잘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양배추가 들어가요? 보통 짜장면에 양배추 들어가나? 잘 못 본 것 같긴 하네요, 제 기억상으로는. 그래서 얘도 똑같이 미디움 다이스 크기로 잘라줍니다. 팬에 기름 둘러서 먼저 양파를 넣어주고요. 근데 이 양파를 약불에서 이십 분 동안 익혀주래요. 아, 근데 이십 분이면 짜장면 배달 오지 않나? 자, 이렇게 이십 분 볶아주면 형태는 좀 있으면서도 진하게 색이 났죠? 이제 여기다가 된장을 넣어주는 겁니다. 불에서 같이 또 볶아주는 거예요. 춘장 대신 된장을 사용한 짜장면. 과연 저를 만족시킬 수 있을지. 애호박이랑 양배추, 그리고 돼지 앞다리살 넣어줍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센 불에서 볶아주는 거예요. 밑에 좀 눌렀잖아요? 근데 야채에서 물이 나오면서 자동으로 이제 deglazing 되거든요? 전분물 살짝, 이 수분들이 약간 농도가 생기도록 후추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소스 농도 잡히면 된장짜장 완성이고요. 면은 칼국수면 사용하고요. 물 끓으면 칼국수면 넣어주고요. 달라붙지 않게 잘 저어주면서 익혀주는 게 좋습니다. 한식에 쓰는 면이 소면, 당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칼국수면을 제일 좋아합니다. 식감이 제일 좋아요, 저한테는. 이 탱글탱글한 식감. 면 넣어주고 비주얼은 상당히 그럴싸한데요? 향도 그 뭐랄까요, 이 발효된 진한 향이 올라와요. 맛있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되면 강민구 셰프님의 된장짜장이 완성이 되는 거죠. 솔직히 짜장은 비싸진 않아요. <laughs> 색이 아예 다르죠. 하지만 맛은 어떨지. 맛있어. 진짜 신기하게 오묘하게 된장의 향이 나요. 네, 된장이 아니지. 춘장, 춘장. 음, 내가 몰랐던 된장의 맛인데 이건? 오늘 이렇게 강민구 셰프님의 된장 짜장면을 만들어봤는데 조금 라이트한 버전의 짜장면인 것 같아요. 맛은 상당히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꼭 만들어보세요. 추천드리겠습니다.